대표적으로 그때 어떤 게 있었을까요? 육십 년대?
저는 이제 떠오르는 노래가 하나 있어요.
네.
지금 이제 세상에 별이 되신 고 차중락 씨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
음, 음, 음. 아. 아.
천구백육십 년, 예,
그게 번안곡이구나.
번안곡이에요.
천구백육십육 년도에 발표된 노래인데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실까요?
부르던 이 단풍으로 곱게 곱게 물들어.
아, 번안곡 얘기 듣고 들어보니까 어, 외국풍 느낌이 나네.
약간 외국풍 나죠.
그리고 그 원곡 가수의 목소리의 바이브레이션을 따라 하셨어요.
어.
목소리도. 약간 미세하게 떨리는 그게 있어요. 들어보시면 알아요. 들어보면 딱 비브라토도 비슷해요.
자, 원곡 갑니다. 아, 진짜 그러네.
아, 엘비스
예, 엘비스 프레슬리.
그렇습니다.
프레슬리야. 어, 너무 비슷하다.
음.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차중락 씨 왜 얼굴이 기억이 나시나? <laughs>
기억나겠죠. 자주 봤으니까.
아니요, 아니, 자주 뵌 게 아니라 일찍 돌아가셨어요.
엄청 요절하셨어요.
원래, 원래 나이보다 훨씬 더 제가 알기로는 이십, 이, 삼십 대인가
아까 어.
삼십 대 되기 전에 돌아가셨어요.
이십 대, 이십 대인가 예, 예, 그때 돌아가셨어요.
스물, 아마 제 나이쯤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어요.
병, 병으로 인해.
자,
그래서
지금도 사실 이제 어, 우리 저 시대를 사셨던 어르신들께는 가을만 되면 또 많이
음,
그렇죠.
불리우게 되는 곡이죠.
예. 네네네.
고 차중락 씨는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의 이 원곡, 바로 천구백육십이 년도, 그러니까 사 년 먼저 발표된 엘비스 프레슬리의 Anything That's Part of You라는 곡을 번안했다고 합니다. 고 차중락 씨 역시 어, 미 팔 군 부대에서 엘비스 프레슬리 모창과 또 이제 또 더불어서 잘생긴 외모 덕분에 한국의 엘비스 프레슬리라고 불리울 정도로 노래와 완벽한 싱크로율을 갖고 있는데요.
역시 맞아요, 맞아요.
이 노래가 발표되고 많은 사랑을 받은 이 년 뒤인 십일월 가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. 이후 이 차중락 선생을 기리는 가요제 바로 낙엽상이 제정되면서 수많은 뮤지션이 탄생했는데요.
음,
이 제일 회 낙엽상의 주인공이 바로 나훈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
네, 바로. 아,
나훈아 씨가 네네.
일 회가.
그러니까 차중락 선생님은 진짜 훨씬 전에 이제 뮤지션이셨던 거예요.